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번 주차는 칠 주차 일 차시입니다. 어, 사회복지 정책과 관련된 이데올로기와 사상적 조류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살펴볼 텐데요. 어, 사실 사회복지 정책은 가치에 영향을 크게 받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도 다양한 사상적인 조류 중에 어떤 사상이 사회적으로 크게 자리하였는가에 따라서 사회복지 정책의 양상은 많이들 변해왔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회복지와 관련한 이데올로기를, 이데올로기를 연구한 대표적인 학자인 조지와 웰딩의 이데올로기서부터 해서 최근까지 영향을 미치는 주요 사상적 조류에 대해서 우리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지와 웰딩의 초기 모형입니다. 어, 조지, 빅 조지와 폴 웰딩은 천구백칠십육 년에 어, 이데올로기와 사회복지를 펴내면서 사회복지 정책 연구에서 이념 연구의 중요성을 굉장히 부각시켰습니다. 어, 그래서 이 저서에서는 사회복지에 영향을 미치는 이데올로기를 한 네 가지 정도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반집합주의, 소극적 집합주의, 페이비언 사회주의, 마르크스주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먼저 반집합주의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반집합주의는 어, 아담 스미스의 고전적 자유주의, 그러니까 시장경제와 사유재산 제도의 효용성을 강조한 이 고전적 어, 자유주의, 그리고 프리드만과 같은 자유주의 현대 철학자들의 신자유주의, 고전적 자유주의, 그리고 신자유주의, 그리고 신우파, 신보수 세력의 뭡니까? 사회권위주의적인 사회권위주의, 이 사회권위주의적인 접근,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 형태를 종합해서 지칭하는 것이 이제 반집합주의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고전적 자유주의와 신자유주의, 그리고 사회권위주의적 접근, 이 세 가지를 갖다가 어, 종합해서 지칭한 말인데, 굉장히 개인적인 자유, 개인의 자유를 신봉하는 것이 굉장히 큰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 복지국가는 이 반집합주의에서는 개인의 자유, 독창성 이런 것들을 굉장히 제한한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복지 제공에 있어서의 정부 역할은 어떻게? 굉장히 조금 어, 최소화해야 된다는 그런 입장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곧 개인의 자유, 또 시장의 자유, 개인의 선택적 뭡니까 확대 이런 것들을 이제 강조하는 입장이 이 반집합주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유주의적 이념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그래서 소극적 자유를 강조해서 국가의 간섭이 없는 것이 자유의 본질이라고 이제 분석하는 반집합주의고요. 두 번째로는 소극적 집합주의입니다. 소극적 집합주의. 어, 소극적 집합주의자들의 가치는 자유와 뭡니까 개인주의를 강조한다는 점에서는 반집합주의하고 뭐 같아요. 유사한데 이러한 가치가 절대적인 성격을 가진다라기보다는 이 소극적 집합주의에서는 일정하게 어, 제한적인 경향을 보이면서 조금 실용주의적인 성격이 좀 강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실용주의적인. 실용주의적인 성격이 좀 강하다. 그래서 이 소극적 집합주의자들의 경우에는 자본주의가 효율적이고 공정하게 기능하기 위해서는 규제와 통제, 규제와 통제, 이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한다는 점에서 조금 반집합주의와는 뭐 구별되는데 그 방식과 범위에 있어서는 상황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반집합주의는 어때요? 정부 역할을 어떻게?